여러분 안녕하세요. KNL 김강훈입니다. KNL은 내 건강, 가족 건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세계보건기구 WHO라고 하죠. 여기에서 규정하는 4대 만성질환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기 표를 한번 보실까요? 요거는 심혈관 질환을 뜻하죠. 그 다음에 심혈관 질환, 암, 그리고 만성 폐질환, 그 다음에 당뇨. 이게 4대 만성질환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이 중에 두 가지 뭔가요? 심혈관 질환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당뇨 요거, 이 두 가지 심혈관 질환, 당뇨가 대사증후군에 들어갑니다. 그러니 이것만 통제해도 세계보건기구가 규정하는 만성질환의 절반이 해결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난 시간까지 대사증후군이 무엇인지를 소개했는데 이제 대사증후군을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당분을 아예 끊는답니다. 당분이다. 여러분들 여기 당분 그러면 단 것을 얘기하죠. 자, 이거 보세요. 보기만 해도 군침이 꼴까닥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런 당분을 끊으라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 몇 주만 하면 됩니다. 증세가 빠르게 회복되기를 원한다면 철저하게 지켜야 됩니다. 칼로리는 없지만 단맛만 내는 물질로 혀끝에서 단맛만 느끼게 하고 뱉도록 해본 결과 몸에 흡수된 칼로리가 없어도 단맛을 느낀 것만으로도 뇌가 속아 혈액에 인슐린이 대거 분비되었음이 실험적으로 검증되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칼로리가 없더라도 단맛을 내는 인공 감미료까지 모두 피해야 됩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설탕만이 아니라 단맛을 내는 모든 것을 피해야 합니다. 자, 두 번째, 충분한 영양 공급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영양 공급이라고 하는 것은 에너지원 또는 칼로리를 내는 물질을 말하는 게 아니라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죠. 칼로리를 생산하기 위해 필요한 비타민, 미네랄과 같은 것을 가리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딸기가 이렇게 뭔가 좀 마실 음료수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과일 좋죠. 비타민, 미네랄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들어있는 그런 음식들 좋겠죠.
대사증후군은 공통적으로 인슐린 저항이 원인입니다. 인슐린 저항은 칼로리 과잉과 영양소 결핍 때문이므로 칼로리, 즉 여기서 이제 핵심은 탄수화물이에요. 이거를 줄이고 비타민과 미네랄 같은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게 중요하죠. 또한 크롬과 바나듐, 알파 리포산 이런 것들은 인슐린 수용체를 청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공복 시간을 충분히 가져야 하겠습니다. 장기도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Empty stomach workout. 무슨 얘기예요? 이거는 장을 충분히 비워달라 그런 뜻이죠. 이게 물론 유리한 점과 불리한 점이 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대사증후군을 고치기 위해서는 이렇게 충분히 비워달라. 여기 이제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는데 사실 운동은 공복 시 운동을 하는 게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몸이 쉴 때 항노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흔히 아이들의 두뇌 회전을 돕고자 충분한 포도당 공급을 위해 아침을 잘 먹여야 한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아침을 많이 먹게 되면 소화하는데 에너지 소모가 집중되어서 두뇌 회전을 오히려 방해합니다. 식곤증은 이해하면서 시험 보는 날 왜 더 잘 먹여 보내려고 하나요? 동물들은 굶은 상태에서 사냥을 나갑니다. 아침을 굶어도 시험 볼 때 써야 할 영양소는 전날 먹은 것으로 충분하거든요. 우리가 못 살던 시절 끼니 챙겨 먹던 거 그런 거하고는 다른 차원에서 생각해야 합니다. 네 번째가 적절한 운동입니다. 운동은 하면 좋은 것이다 이런 생각에서 결론 지을 문제가 아니라 하지 않으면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유산소 운동을 하면 심장이나 혈관이 튼튼해지고 인슐린을 빠르게 줄이려면 고강도 서킷 트레이닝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니까 운동하는 사람들 모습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달리기 하는 거, 그것도 좋죠. 달리기가 처음부터는 어려울 테니까 빨리 걷기, 이런 것도 좋은 운동이 됩니다. 자, 폐활량이 늘어나는 거 외에도 운동을 해서 땀을 흘리면 땀을 통해 노폐물, 즉 독소를 배출하는 그런 효과도 있죠.
그런데 단 미네랄도 같이 빠져나가니까 보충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운동은 관절 건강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관절에는 인체의 다른 부위와 달리 혈관이 매우 적게 분포되어 있어서 운동이 혈액의 이동과 혈관의 연동 기능을 향상시킴으로써 관절의 영양 공급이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돕습니다. 또한 관절의 가동 범위도 넓혀줍니다. 부상 후 회복 과정에서 재활 운동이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이유 때문이죠. 마사지도 림프의 흐름을 도와주기 때문에 대사증후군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충분한 수면을 취한다. 여기 보니까 아기가 아주 그냥 곤히 잠들어 있네요. 푹 자는 게 좋죠. 자는 모습 아주 이쁩니다. 수면 부족은 인슐린 저항을 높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다는 것은 사람이 각성 상태로 깨어 있다는 뜻이므로 마치 야생시대의 포식자가 언제 나타날지 몰라 긴장해서 언제든 도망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과 유사합니다. 그런 상태라면 언제라도 도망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에 혈당이 높아지고 코티졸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그래서 인슐린이 혈액으로 쏟아져 인슐린 저항을 높입니다. 어둡고 조용한 곳에서 푹 자야 효과가 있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자야 합니다. 지금까지 5가지를 소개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5가지 잘 지키시면 대사증후군 치료가 됩니다. 몇 주 정도만 열심히 해보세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당뇨 수치가 높던 사람 당뇨 수치 뚝 떨어질 것이고, 고혈압이었던 분은 그 혈압이 뚝 떨어질 겁니다. 정상적으로 돌아간다는 얘기죠. 그런데 보세요. 아무리 설명을 잘 들어봐도 약이 없죠. 기능의학은 이렇게 원인을 치료하는 데 집중합니다. 그러다 보면 약이 낄 틈이 없는 경우가 적지 않아요. 그런데 아쉽게도 의대에는 이런 모델에 대한 학습 과정이 없어요. 효과 있는 다양한 치료를 병행하면서 약을 쓰는 의사가 아닌 약에만 전적으로 의존하는 의사가 너무 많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하고 다음 시간에는 당뇨는 없는데 혈압은 높은 당뇨 없는 고혈압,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